오늘 이 말씀 중심에서 일어나 함께 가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아가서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기록한 연애 시입니다. 한마디로 연애 편지겠죠. 연애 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솔로몬이 어느 날 자신의 포도원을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빛이 좋은 날 자신의 포도원을 이렇게 산책하고 있을 때 햇빛에 검게 그을린 참으로 아름다운 한 여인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일꾼인데 뭐가 그렇게 아름답겠습니까? 그런데 솔로몬의 눈에 비친 이 여인은 참 아름다웠습니다. 꾸미지 않아도 아름다운 사람이 정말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동의를 안 하시네요. 아무것도 꾸미지 않고 그 검게 일하면서 거울린 그 얼굴빛, 그 손, 그걸 보고도 솔로몬은 눈이 딱 꽂혔다는 거예요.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한 거죠. 꾸민 것을 보지 않고 자연 그대로를 볼 수 있는 영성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보시는 방식이 그런 방식입니다. 우리의 거칠에 회칠한 무덤 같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의 내면, 우리 진정한 우리 중심을 하나님께서 보는 거죠. 본래적 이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있을 때 빛나는 사람, 그 사람을 솔로몬이 발견한 거죠. 그러니까 이 왕은 딱 보는 순간에 반한 거죠. 그런데 성경 읽어보니까 그 여인도 첫눈에 반한 거예요. 이런 사랑은 없습니다. 이런 사랑 없어요. 여러분 꿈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솔로몬이 왕이었기 때문에 대단한 분이어서 그 여인을 곧바로 자신의 아내로 맞아들일 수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의 걸림돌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여인의 신분이 너무 초라하고 낮아서 도저히 그럴 수 없는 상황에 부딪히게 된 겁니다. 그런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서로의 마음을 시로, 편지로 나눈 것이 바로 아가서입니다. 이 아가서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의 관계를 가늠해 볼 수 있고 또 성도 서로 서로 간의 관계를 가늠해 볼 수 있는 거죠. 이 아가서는 몸도 마음도 함께하고 싶은데 함께할 수 없는 두 연인이, 그 연인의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고 안타까운지 그려내주고 있습니다. 박은석 집사님, 강수정 집사님을 향한 마음이 이랬겠죠?
아니죠. 대답이 중요한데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습니다. 이 대답이 시원찮으면 오늘 하루 종일 힘들 겁니다. 자, 강수정 집사님을 향한 마음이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바라본 그 마음과 동일하겠죠? 아마 솔로몬 주변에서 그들의 사랑을 말렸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아가서 전체를 보면. 그래서 솔로몬이 느낀 이 사랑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뭘로 표현하고 있는, 계절로 표현하고 있는데 겨울로 표현하고 있어요. 겨울. 겨울에 냉기를 품은 사람들이 차갑고 매섭고 날카로운 말로 이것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고 말렸던 것 같습니다. 당신의 신분에, 왕의 신분에 저렇게 천박하고 저렇게 초라한 여인과 결혼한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것은 걸맞지 않는다고 겨울의 냉기로 사람들이 이 사랑을 말리고 있죠. 그래서 속앓이, 사랑앓이를 이제 서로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2장 전까지는 서로의 애틋한 사랑의 마음을 나눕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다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너무너무 애틋해요. 은주 씨와 은주 씨 신랑의 사랑보다 더 애틋합니다. 서로 편지를 통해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이 애틋한 마음을 나누다가 솔로몬이 약속을 하나 하게 됩니다. 언제인지 모르지만, 마감 기한이 정해져 있지 않지만 언제일지 모르지만 내가 너를 반드시 데리러 가겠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이 여인은 이 사랑하는 남자의 이 약속을 굳게 믿고 이 사랑하는 사람이 오기를 기다리는 거죠. 그렇죠? 얼마나 애틋합니까? 이 여인은 기약 없는 약속에 지쳐가던 어느 날 꿈 같은 일이 생기게 됩니다. 꿈 같은 일. 꿈에서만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되던 일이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거죠. 바로 솔로몬이 찾아오게 됩니다. 믿음은 꿈 같은 일을 현실에서 보게 합니다. 그리고 급기야 솔로몬이 그의 낡고 초라한 집을 방문하여 그에게 세레나데를 부릅니다. 그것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11절에 보니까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사랑의 장애물이었던 그 혹독한 사랑의 시련의 겨울과 그들의 함께함을 방해하던 그 비도 그쳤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 혹독한 겨울을 이겨내고 무엇이 방해하던 비도 그치겠습니까? 서로 간의 신뢰와 사랑입니다. 그것에 근거한 기다림입니다. 마침내 이토록 아름다운 만남을 그것이 이루어낸 것입니다. 그때를 기억하면서 쓴 시가 오늘 아가서 본문입니다. 우리의 만남은 오랜 기다림 끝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만남, 우리 서로 서로의 만남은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토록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고 신뢰하고 사랑한 끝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 만남을 여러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만남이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만남을 하찮게 여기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왜? 복은 만남을 통해서 오기 때문입니다. 이 왕과의 만남, 이 술람미 여인, 이 술람미 여인의 정체가 뭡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그렇죠? 낡고 초라한 우리의 모습. 감히 우리가 어떻게 왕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왕의 일방적인 사랑을 통해서 기다리고 기다린 끝에 그 왕이 마침내 이 낡고 초라한 집, 아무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그 낡고 초라한 집에 왕이 방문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여러분 잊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우리 서로에게도 함께 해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동행이죠, 동행. 솔로몬이 여인을 찾아가듯 우리도 우리 주변에 술람미 여인 같은 낡고 초라한 사람들을 우리가 찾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진 겨울과 비에 지쳐있던 이 여인을 드디어 그 여인의 손을 잡고 그와 함께 왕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행복은 함께하는 데 있습니다. 마음을 함께하고 손을 잡고 같은 길을 걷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의 길 아니겠습니까? 저는 경북 예천이라고 하는 시골에서 부교육자 생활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삶의 반경이 좁기 때문에 늘 같은 사람들과 함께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나이 드는 것도 함께 봅니다. 함께 봅니다.
우리 준석 집사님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권사님, 김경애 권사님. 제가 그 장례를 치를 때 기도를 했는데요. 이제 영을 다하고 장지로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마지막에 예배를 드리고 취토를 하잖아요. 흙을 이렇게 사람들이 와서 흙을 한 줌씩 이렇게 넣어요. 근데 성도님들이 쫙 줄을 서서 취토를 하는데 그 취토를 하면서 뭔가 중얼거리는 그 이야기를 제가 예배 인도자였기 때문에 옆에서 들었는데 그게 그렇게 은혜가 되었어요. 그렇게 은혜가 돼요. 뭐라고 그러냐면 한 분 한 분 이 권사님과 함께했던 시간들을 기억해내서 권사님 그때 등록금 빌려줘서 고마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가슴이 뭔가 탁 올라와요. 권사님, 내가 외로울 때 함께 해줘서 고마워. 이런 이야기들을 다 취토를 하면서 하는데, 야, 그 인생의 고단한 인생길을 혼자 걷지 않고 누군가 함께하고 손을 잡아주었던 것, 이것이 결국은 인생을 버티게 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힘이 되는구나. 그것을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교회란 무엇이냐? 이렇게 서로 손을 함께 잡고 가는 것이에요. 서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의 좋은 추억들과 기억들을 나누어주는 것이에요. 돈이 필요하다면, 등록금이 필요하다면 빌려주기도 하고, 그렇죠? 근데 절대 빌려주지 마세요. 빌려줄 때는 받을 생각하지 말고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늘 그래요. 저는 빌려주고 나서 받을 생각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속 편해요. 동역자로서 함께 해줘서 고맙고 그 외로운 신앙의 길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 고백하는 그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아, 권사님은 참 잘 살았다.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처럼. 그 권사님이 잘 너에게 해줬던 말씀이 있어요. 나중에 병이 들어서 걷지도 못할 만큼 힘들었어요. 교회하고 한 200m 떨어져 있는데 그 200m 떨어진 길을 1시간을 걸려서 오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걸을 수 없는 분이에요. 그 한 겨울에 손이 새빨개져가지고 제가 부교역자로 간 그 겨울 해에 그 권사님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권사님 어디 사세요? 그러니까 요 앞에 산대요. 저는 그냥 흘려들었어요. 아, 요 앞에 사시니까 뭐 차량 운행 안 해줘도 되겠구나. 근데 보니까 나중에 사과를 있잖아요. 사과. 경북에 사과가 맛있잖아요. 사과도 오른 사과 안 줘요. 썩어서 그 뭐죠? 무슨 물들은 사과. 설탕물이 들었다고 그러죠. 그거.
그 목사님, 예, 미안해요. 내가 온전한 사과 살 돈이 없어서 이거 골라서 안 썩은 걸로 갖고 왔으니까 썩은 부분은 도려내고 이거 설탕 들은 사과니까 맛있으니까 드시라. 어떨 땐 5개 주고 어떨 땐 3개 주고 어떨 땐 하나 주고. 그래서 내가 그 길을 1시간에 걸려서 온다는 거라고 제가 차량 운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차량 운행을 뭐 한 5초도 안 걸리죠. 붕 하고 밟고 가니까. 이렇게 가까운 거리를 1시간을 오셨던 거예요. 새벽기도. 그분이 이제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항상 제 손을 붙잡고 이렇게 했어요. 그 목사님, 예, 우리 준석이 주영이 부탁해요. 우리 준석이 주영이 부탁해요. 제가 말 안 들어도 내가 지금 이렇게 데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준석이 주영이 부탁해요. 믿음으로 살도록. 아직 우리 딸은 믿음이 없으니 믿음으로 살게끔 좀 도와주세요. 신앙은 함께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시잖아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떠나면서 마지막 남긴 말이 뭔지 아세요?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여행 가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무슨 행사를 하면 이건 행사가 아니라 함께 해주는 거예요. 함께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저는 이 시간을 비롯해서 감사한 사람이 하나 있는데 우리 박상훈 집사님. 묵뚝뚝하잖아요. 아무것도 시켜도 안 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박상훈 집사님 지금까지 아무 말 없이 함께 해줬어요. 상훈아 이거 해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뭐 해요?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는데 네 하고 아무 말 없이 지금까지 다 아무 말 없이. 참 그게 너무 감사해요. 뭐 좀 불만이 있을 만도 하고 목사님 왜 그렇게 해요? 이런 말 할 만도 한데 그냥 아무 말 없어요. 네, 하겠습니다. 네. 요란하지도 않아요. 답이. 복잡하지도 않아요. 그냥 네 한마디. 이게 저에게는 아, 함께 해주는구나. 여기 이 기쁨이 있어요. 한 사람. 아무 말 없이 함께 해주는 한 사람이 있어도 그 한 사람만 있어도 인생은 살만하고 우리 신앙의 여정은 외롭지 않습니다. 제가 이 뒤에다가 가을이 외롭다, 가을앓이 이렇게 시를 썼잖아요. 외로워서 쓴 게 아니라 외로움을 극복한 사람들이 시를 쓰는 거예요. 혹시 이거 읽고서 목사님이 많이 외롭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미 외로움을 극복했기 때문에 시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 옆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해줄게요. 우리 이니 비록 엄마가 빗자루를 쓸면 3,000원 준다고 해서 낙엽을 쓸지만 내가 낙엽을 쓸 때 가끔 와서 수연이가 요만한 빗자루 들고 이니가 빗자루 들고 와서 쓸어요. 막 쓸어주면 걔네들이 쓴다고 도움이 되겠습니까? 죄송합니다. 도움 안 돼? 일 자체로서는 도움이 안 돼. 근데 마음에 얼마나 위안이 되는지 몰라요. 얼마나 위안이 되는지. 그래요. 일 중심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서로 헤아려 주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이 그렇게 했잖아요. 오늘 이 술람미 여인을 향한 솔로몬의 마음처럼, 솔로몬을 향한 술람미 여인의 마음처럼 얼마나 기쁠까요? 자, 함께 하자. 함께 하자. 김채연 집사님.